찾으셨어요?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십 절이에요. 아마 여러분들이 교회를 다니셨으면 굉장히 많이 들어봤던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역시 바울이 이런 말을 했는데요. 나의 약함을 자랑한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그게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다 찾으셨나요? 자, 고린도후서, 아, 우리 칠 절부터 한번 읽게요. 칠 절부터 십 절까지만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교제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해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때에 때 강함이라. 아멘. 이런 말씀 듣고 선뜻 아멘 되세요? 네. 약한 것을 여러분 자랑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자, 오늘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 배경을 좀 아셔야 돼요. 자, 오늘 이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보냈는데요. 이 교회는 바울이 개척한 교회입니다. 바울이 피땀 흘려서 세운 교회예요. 근데 여기에 또 거짓 선지자들이 들어왔습니다. 쉽게 말해 사탄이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또 들어온 거예요. 마찬가지로 지금 여러분이 교회잖아요. 여러분에게도 여러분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사탄은 늘 공격을 합니다. 자, 이 거짓 선지자들이 와서 뭐라고 했냐? 우리 고린도후서 십일 장으로 가볼까요? 십일 장 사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십일 장 사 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십일 장 사 절입니다. 시작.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하는 얘기거든요. 쉽게 말해 거짓 선지자들이 와서 다른 예수, 또 다른 복음, 다른 영을 전했어요. 자, 이 구절에는 없지만 이게 무슨 의미인지 고린도서에 나타나 있는데 쉽게 말해 이런 거예요. 예수 믿는다고 구원받는 거 아니야. 율법을 지키고 할례를 행해야 돼. 많이 들어본 얘기죠. 아마 기독교 유대, 유대주의자들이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또 이 거짓 선지자들은 무엇을 주장했냐면 자신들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고 환상을 보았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사도다. 반대로 바울은 가짜 사도다. 이렇게 주장을 한 겁니다. 자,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이 거짓 선지자들이 무엇을 자랑했는지가 써 있는데요. 이들은 자신들의 외모가 뛰어나고 그 다음에 언변이 뛰어나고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자랑을 했어요. 어, 여러분 혹시 겸손과 자랑 이 두 가지가 있다면 무엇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우리도 그렇게 배웠죠. 예, 이게 사실은 이 기독교가 이 서구 사회에 끼친 영향이에요. 근데 이 당시, 이 당시 헬라 사회에서는요, 겸손은 가치 없는 것이었고요. 반대로 업적을 쌓고 그것을 자랑하는 것을 미덕으로 여겼어요. 진짜 이 특히 로마, 로마 시대 때는 로마의 황제가 자기의 업적을 기록을 해서 그걸, 그것을 자랑스럽게 얘기하고 다녔어요. 자, 게다가 이 헬라 문화권에서는요, 육체적인 아름다움, 또 여유로운 삶, 그리고 말 잘하는 거, 웅변 잘하는 것을 미덕으로 여겼습니다. 자, 지금 이, 이 고린도 교회는 어디 있냐면, 혹시 철학의 도시 하면 어떤 도시가 생각나세요?
그리스.
그리스는 도시가 아니라서.
아테네.
뭐라고요?
아테네.
아테네 맞아요. 이 고린도 시가 아테네 옆에 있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영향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여기 고린도에 자란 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수사학을 배웁니다. 혹시 수사학이 뭔지 아시는 분? 들어는 봤는데 맞죠? 지금 여러분들이 말할 때 쓰고 있는 비교, 대조, 직유, 뭐 비유 이런 거 있죠? 은유? 이런 거 전부 다 수사학이에요. 이때 엄청나게 발전을 했어요. 쉽게 말해서 어릴 때부터 말 잘하는 법을 배웠던 거예요. 자, 그런데 이 헬라 문화권에 있는 고린도 교회에 거짓 선지자들이 와서 자신들의 외모가 뛰어나다. 내가 말빨이 엄청 좋다. 그 다음 뭐 엄청나게 능력이 많다. 이렇게 자랑을 한 겁니다. 완전히 세상 가치를 가지고 자기를 포장해서 자랑을 한 거죠. 그리고 나서 이 거짓 선지자들은 반대로 바울에 대해서는 바울에 대해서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자, 그게 어디 있냐면 고린도 후서 십 장 십 절이에요. 자, 그 앞장을 한번 가볼까요? <clears throat> 십 장 십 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마-, 어, 고린도 후서 십 장 십 절이에요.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말이 그의 편지들은 무게가 있고 힘이 있으나 그가 몸으로 대할 때는 약하고 그 말도 시원하지 않다 하니. 자, 이게 바울에 대한 비난의 내용입니다. 한마디로 바울이 글은 잘 쓰는 것 같은데 실제로 만나면 육체도 약하고 말도 어눌하다는 거예요. 말빨이 엄청 중요한 이 헬라 문화권에서는 경멸의 대상입니다.
게다가 바울이, 아, 여러분도 이제 그 사도행전을 공부했을 때 배웠다시피 선교 여행을 다니면서 얼마나 많은 육체적인 고난을 겪었어요. 그렇죠? 죽을 만큼 맞고도 또, 또 치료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다음 선교지로 그렇게 갔던 게 바울입니다. 그래서 아마 성경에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바울의 행생은 정말 볼품없었을 것 같아요. 어쩌면 다리를 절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거짓 선지자들이 와서 뭐라고 하냐면 이 몸도 약하고 그 다음에 말도 어눌한 이 바울을 비난을 하는 겁니다. 목표가 뭐냐면 이 바울이 가짜 사도고 그가 전하는 복음도 가짜 복음이라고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자, 우리도 마찬가지로 사실 우리 저 이제 여러분 앞에선 목회자가 키도 크고 잘생기고 말도 잘하고 찬양도 잘하면 여러분 다 우아하겠죠? 그렇지 않겠어요? 이렇게 속기가 쉬워요. 사실 근데 이 복음의 능력이 말빨에 달려있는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겉모습의 가치를 부여합니다. 전에 말했던 그런 안타까운 얘기 기억나세요? 키 크고 운동 잘하고 엄청 잘생기고 내가 보다 잘생겼어요. 그 다음에 찬양도 잘해요. 집도 완전 부자여서 이분이 벤츠 타고 다니거든요. 이러한 젊은 전도사님이 있었어요. 찬양팀 전도사님. 수많은 여자들이 마음을 주고 몸도 줬어요. 엄청난 문제가 생겼어요. 이해가 되시죠? 사람은 겉모습에 가치를 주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자, 또 이 거짓 선지자들이 이 바울을 뭐라고 비난했냐면 이제 고린도후서 십일 장으로 가겠습니다. 십이 장 칠 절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를 높이려고 나를 낮추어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너에게 전함으로 죄를 지었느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당시 헬라 세계에서는 수많은 그 철학 선생들이 있었어요. 이 선생들이 가르치는 일을 하면 돈을 받는 것이 아주 일반적이었어요. 자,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렇게 하면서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 생활비를 전혀 받지 않았어요. 이 교회를 배려를 한 거거든요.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에 들어왔던 거짓 사도들이 돈을 받으면서 그것이 참 사도의 표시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럼 반대로 돈을 받지, 받지 않았던 바울 보고는 참 사도가 아니다. 바울이 왜 돈을 받지 않았겠냐? 그가 전한 복음이 아무런 가치도 없기 때문에 돈을 받지 않은 거다 라고 이렇게 바울을 비난을 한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높이기 위해서 나를 낮추었다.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전했는데 대체 이게 왜 죄가 되냐?
자, 바울이 겸손히 낮아져서 주의 종으로서 성도들을 섬겼습니다. 그랬더니 성도들이 바울을 진짜 종으로 알았어요. 정말 무가치한 사람으로 알았어요. 복음을 값없이 전했는데 진짜 복음을 값없고 가치 없는 걸로 여겼어요. 진짜 어리석죠? 어떻게든 이 거짓 선지자들은 바울을 깎아내려서 자, 어, 자신들이 아니라 바울이 진짜 가짜 사도다, 바울이 전하는 복음이 가짜 복음이라고 성도들을 미혹을 했습니다. 바울이 개척한 교회고 바울이 피땀 흘려 세운 교회인데도 불구하고 교회가 휘청휘청 거립니다. 자, 바울이 이제 이에 대해서 입을 열어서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만약에 여러분이라면 여러분을 경멸하고 무시하는 사람들 앞에서 뭐라고 말할 것 같으세요? 앞서와 같은 그런 비난들을 했어요. 뭐라고 대답할 것 같아요? 뭐라고요? 자, 바울이 그들의 주장을 반박하기 위해서 자기 자랑을 시작합니다. 자랑이라 하니까 나 이런 거 잘났어 라고 말을 하는 것 같은데 그렇지는 않아요. 우리, 시, 우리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말하는 것은 주를 따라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어리석은 자와 같이 기탄 없이 자랑하노라. 여러 사람이 육신을 따라 자랑하니 나도 자랑하겠노라. 이 개역 개정이 좀 번역이 어려워요. 저는 그 새 번역으로 본문을 계속 읽었는데 개역 개정으로 보니까 좀 많이 좀 어렵습니다. 설명을 하자면 이래요. 여기 보니까 십일, 십칠 절 끝에 이렇게 돼 있죠. 어리석은 자와 같이 자랑하겠다. 그러니까 바울은 스스로 자랑하는 걸 어리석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바울이 자기 얘기를 해야 거짓 사도들의 반, 어, 말을, 거짓 사도들의 말을 반박할 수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내가 어리석은 자가 돼서 자랑을 하겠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자랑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근데 자기가 어떤지, 어떤 사람인지, 진짜 사도인지 아닌지를 설명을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자랑을 하겠다고 한 겁니다. 자, 바울은 목회자입니다. 그렇죠? 목회자라면 보통 무엇을 자랑할 것 같으세요? 여러분 학생이니까 이번에 시험 백 점 맞았고 수능 몇 점 만점에 몇 점 맞았고 등급이 얼마고 뭐 이런 걸 자랑을 하겠죠. 목회자는 뭘 자랑할까요? 쉽게 해서 내가 얼마나 큰 교회를 이뤘나, 그리고 성도들이 얼마나 십일조를 하나, 또 나를 따르는 제자들이 얼마나 많냐. 한마디로 내가 얼마나 성공했는지, 얼마나 열매를 맺었는지 뭐 이런 걸 자랑을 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바울이 대체 무엇을 자랑하는지 바울의 자랑하는 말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이에요.
우리 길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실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들에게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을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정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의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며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게 바울의 자랑이에요. 이게 바울이 말하고 싶은 업적의 목록입니다. 이 당시 사회에서는 실패와 어려움, 고난은 미덕이 아니에요. 막 그러니까 이 바울의 자랑이라는 건 말도 안 되는 자랑이에요. 사실 솔직히 이러한 것들은 지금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누가 자기의 실패와 어려움을 자랑하겠어요? 그렇죠? 근데 바울이 이걸 왜 말하냐면 이게 실제 자기 인생이고 자기의 실제의 삶이었어요. 진짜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을, 삶을 살다 보니 겪게 된 그러한 어려움입니다. 반대로 말만 번지르르 하고 옷만 말끔하게 차려입은 거짓 선지자들이 자, 자기들은 그리스도의 일꾼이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의 기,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데 사실 왜 어려움이 없겠어요? 이 어려움을 겪는 게 당연히 정상이고 그게 사실은 참 사도의 표시라는 거예요. 자, 그런가 하면 이러한 육체적인 고난 말고도 내적인 수고가 있습니다. 그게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 나오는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외의 일은 고사하고 아직도 날마다 내 속에 눌리는 일이 있으니 곧 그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아니하더냐. 바울은 교회를 걱정하고 염려해요. 목회자는 성도 한 명이 시험 들면 목회자도 시험 들어요. 시험 든다는 게 정말 그, 그런 의미는 아니고요. 시험 든 영혼을 두고 염려하고 애를 태우는 겁니다. 그게, 그게 목회자의 마음이에요. 그러면 이 목회자가 영혼에만 마음을 쓰냐? 아, 그게 아니에요. 혹시 여러분들 비 많이 오는 날 어떠세요? 좋아하세요? 비 많이 오는 날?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한 번씩 미친 그 뭐죠? 우산도 안 쓰고 비 맞고 싶은 마음이 생기기도 하고, 저도 고등학교 때 한번 그런 적도 있는, 있어요. 고등학교 때 엄청 비 맞으면서 친구, 친구들이랑 축구하고 그런 적도 있었어요. 여러분들은 비 맞으면 뭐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좋지 않은 사람도 있겠지만 목회자는 무슨 생각을 할까요? 비 오는 날.
파전.
파전. <laughs> 저희 담임 목사님 비만 오면 교회 달려와요. 왜 온지 아세요? 그 재작년에 그 지하 본당이 물난리가 났거든요. 정말 진짜 한 십 센티미터 넘게 물이 잠겼어요. 그러니까 목사님은 비 오는 것만 봐도 본 교회당이 이제 비가 비 난리가, 난리가 날까봐 교회를 오시는 거예요. 교회, 목사님은 영혼만 걱정하는 게 아니에요. 예배하는 장소까지도 걱정을 하고 그게 목회자의 마음입니다. 자, 그리고 또 바울이 무엇을 자랑하냐면 어, 오늘 본문 앞에 있는 십이 장의 환상과 계시를 자랑을 합니다. 이건 읽지 않을게요. 읽지 않고 우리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거짓 사도들이 자기들이 환상과 계시를 보았다고 하니까 할 수 없이 자기도 봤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 절에 보니까 고린도후서 십이 장 이 절이에요. 이 절에 보니까 어디를 갔다고 써 있어요? 셋째 하늘. 이건 대체 뭘까요? 하늘은 하늘이지 셋째 하늘은 뭘까요? 혹시 아시는 분? 세 번째 하늘이 대체 뭘까요? 그러니까 제가 주기도문 <coughs> 어, 강의, 어, 설교를 할 때 말씀을 드리지 않았거든요. 혹시 주기도문 제일 앞에 뭐로 시작해요? 하늘에 계신. 이 하늘이 갖고 있는 의미가 우리하고 좀 달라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지 않았는데 말씀을 드릴게요. 자, 유대인들은 이 하늘을 세 개라고 여겼어요. 세 개. 세 개의 하늘이 있다고 여겼어요. 첫 번째 하늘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비행기가 날아다니고 새가 날아다니는 이 하늘을 말해요. 뭔지 알겠죠? 우리가 생각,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하늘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우주를 말해요. 우주가 바로 유대인들에겐 하늘입니다. 그 하늘에 별 있는 거 있죠? 그런 걸 보고 둘째 하늘이라 불렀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 셋째 하늘은 뭐 어딜까요? 맞아요. 셋째 하늘은 이제 유대인들 생각에 하나님이 계신 곳을 셋째 하늘이라고 여겼습니다. 바울이 어디를 갔다고요? 이 셋째 하늘, 하나님이 계신 곳에 가게 된 겁니다. 사 절에 보니까 또 이걸 또 다르게 표현해 놨네요. 뭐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낙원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바울이 이 이상 무슨 얘기를 해요? 거기 갔었다. 거기서 무슨 얘기를 들었다 라고만 말을 하고 사실은 자식이 무슨 환상과 계시를 보았는지를 말을 하지는 않아요. 진짜 이게 자랑이 될까 봐 딱 여기까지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이 대체 뭘 들었는지 무엇을 보았는지는 아무도 몰라요. 저 가서 물어봐야 될 테며 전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근데 여기까지 말해놓고 환상과 계시를 봤다고 말해놓고 이제 칠 절부터 바울이 육체의 가시를 자랑을 합니다. 우리 칠 절을 볼까요? <clears throat> 칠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받은 계시가 너무 크대요. 그래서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육체의 가시를 주셨대요. 가시는 가시인데 육체의 가시예요. 자, 이 육체의 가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의견이 좀 분분합니다. 학자들마다 좀 말이 달라요. 뭐 간질이라고 하는 학자도 있어요. 혹시 간질 뭔지 아시죠? 잘 있다가 갑자기 이제 몸을 부르르 떨고 몸을 비트는 거예요. 이게 간질이라면 뭐 잘 때도 그럴 수도 있고요. 설교하다가 갑자기 그럴 수도 있어요. 얼마나 보기가 싫겠어요? 또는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안질이다. 안질이 이제 눈의 병이거든요. 눈이 굉장히 안 좋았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 이 사람 눈을 보면 눈이 흐리멍텅한 거예요. 느낌이 뭔지 알겠죠? 흐리멍텅한 눈이 있는 거예요. <coughs> 또는 뭐 육체의 장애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사실은 이건 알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결론적으로는 무엇인지는 모르지만 눈에 굉장히 잘 띄었고 바울이 이것 때문에 복음 전하는, 복음을 전하는데 방해가 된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울이 이것이 떠나가도록 하나님께 세 번을 기도합니다. 우리 그 유대인들에게 완전수가 칠이잖아요. 근데 사실 삼도 완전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세 번 기도했다는 건 기도 응답 받을 때까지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응답을 하셨을까? 구 절에 나오는데요. 구 절의 중간쯤에 그러므로가 나오거든요. 그러므로 앞까지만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하나님의 대답은 뭐였어요? 하나님의 대답은 no입니다. 없애달라 했는데 하나님은 안 된다, 싫다라고 하신 거예요. 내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 내 능력이 너의 약한 데서 온전하여지기 때문이다. <clears throat> 자, 이러한 기도 응답에 대해서 바울이 뭐라고 고백하냐가 우리 구 절, 십 절 그러므로부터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연약한 것들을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그때에 강함이라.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무르게 하기 위해서 내가 이제 기쁨으로 나의 약함을 자랑한다. 이 거짓 선지자들 앞에서 자기 약함을 자랑한대요. 여기서 근데 원어를 살펴보는 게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 칠 절에 보면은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가시를 주셨다고 했죠. 근데 이 자만하다는 말의 원어의 뜻이 되게, 되게 재밌어요. 자만하지, 자만하다는 말의 뜻이 뭐냐면 공중에 둥둥 떠다닌다는 뜻이에요. 느낌 뭔지, 뭔지 알겠어요? 그러면 가시는 뭐냐? 이 가시가 여러 의미가 있긴 한데 가시가 땅바닥에 대고 박는 말뚝을 말해요.
또 구 절에 보면 우리 방금 읽었죠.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문다. 이 머문다는 이 단어가 저번에 한번 살펴봤어요. 이 머문다는 단어가 장막을 친다는 말이에요. <clears throat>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 거하심에가 장막을 치다거든요. 같은 단어가 여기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가시를 주셨다는 건 여러, 저와 여러분이 둥둥 떠다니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끌고 땅에 말뚝을 박아 주셨다는 거예요. 바로 그때에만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에게 장막을 치고 그 능력이 드러난다는 거예요. 어, 제가 중학교 때 교회에서 고등학교 누나가 한 분이 있었거든요. 피아노를 굉장히 잘 쳤어요. 근데 그러다가 곡을 하나 작사, 작곡을 하게 됐어요. 근데 이게 교회 목사님 손에 들어가고 온 교회가 이 찬양을 부르게 된 거예요. 저희 교회가 좀 컸었거든요. 이천 명이 넘어요. 그럼 이천 명이 다 같이 자기가 작사, 작곡한 곡을 예배 때 부르는 거예요. 어떻게 됐을까요? 이 누나 어떻게 됐을까요? 둥둥 떠다녔어요. 둥둥. 어, 얼마나 그 악보를 복사를 했는지 그 교회 그 넓은 곳에 이 복사된 악보가 돌아다녔어요. 바닥에. 그래서 이 누나 동생이 있었는데 동생이 누나 교만해졌네 하면서 그 악보를 주워러 다녔던 기억이 나요. 사람은 조금만 알아줘도 둥둥 떠다니기가 쉬워요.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 가시가 필요해요. 그래야 겸손해지고 그리스도의 능력이 장막을 치고 머물 수가 있어요. 자, 근데 바울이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크냐 한번 살펴볼까요? 어, 여러분 혹시 일 년에 우리나라에 새로운 책이 몇 권 나오는지 아세요? 일 년에 그 발행 부수 말고 새로운 책이 나오는 거. 일 년에 대략 육만 권이 나온대요. 많이 나오죠? 미국은 살펴보니까 일 년에 새로운 책이 이백만 권 나온대요. 발행 부수가 아니에요. 새로운 책 이백만 권이 나온대요. 그럼 전 세계적으로 보면 진짜 어마어마한 양의 책이 매년 새롭게 발간이 되는 거예요. 혹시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그, 그 발행, 이제는 발행 부수 얘기예요. 일천만 권이 팔린 책이 있어요. 뭘까요? 근데 이거 보니까 여러분하고 가깝더라고요.
기독교 책이에요?
아니요.
해리포터.
잘 들어보세요.
아, 모르겠어요.
뭐냐면 여러분의 분명히 보셨을 거예요. 우공비.
아, 우공비.
우공비 천만 권 팔렸어요.
우공비.
그 다음에 천칠백만 권 팔린 게, 어, 여러분들 아마 읽어봤을지 모르겠는데 삼국지. 이문열의 삼국지가 천칠백만 권이래요. 그 다음에 이천만 권이 좀 웃겨요. 이천만 권. 아마 좀 있으면 유민이가 이 책을 보게 될 거예요.
뭐게요? 운전면허 문제집 이천만 권. 그리고 세계 최강, 우리나라 최강이 있어요. 사천만 권 책. 뭐게요? 성, 성경책 아니에요?
주식.
수학의 정석입니다. <laughs> 이게, 이게 진짜 이거 좀 오래됐잖아요. 맞죠? 자, 하루에도 수많은 책들이 쏟아져 나오고요. 그 중에서 베스트셀러라고 부르는 책들이 있어요. 맞죠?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읽히는 그런 회자되는 책이 있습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루 일 년에 육만 권의 책이 쏟아져 나오는데 십 년 뒤에 그 중에 몇 권의 책이 살아남을까요?
열 권.
몇 권의 책이 십 년 뒤에도 계속 읽힐까요? 조금 시간을 늘려서 백 년 뒤면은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 출간한 책 중에 몇 권이 살아남아서 그때도 사람 손에 들려서 읽힐까요? 뭐 우리가 그 저 데이터를 알 수는 없지만 굉장히 적을 거라는 생각이 들죠. 만약에 이걸 시간을 더 늘려서 이백 년, 삼백 년, 오백 년이 되어서도 아직까지도 읽히고 있는 책이 사실 우리 주변에 있어요. 그런 책들이 왜, 왜 읽히냐면 그 책의 통찰과 가치가 책이 나올 당시뿐만 아니라 지금도 우리에게 통찰을 주고 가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 책들을 뭐라고 불러요?
고전.
맞아요. 그런 책들을 고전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책을 이제 좀 읽어야 되겠다 생각이 드신다면 몇백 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읽히는 책들을 먼저 읽으시는 게 아마 더 좋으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면 고전 중에 고전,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읽히고 팔린 책이 뭘까요?
성경, 성경.
맞아요. 성경이 고전 중에 고전입니다. 근데 이 성경은 이제 구약과 신약으로 나눠져 있잖아요. 근데 이 신약의 절반을 누가 썼냐면 바울이 썼습니다. 그럼 생각해 보세요. 바울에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커요. 그가 받은 계시가 얼마나 커요. 여러분들이 말하는 그 말 몇 마디가 별로 사실 그 십 년이고 백 년이 지나면 가치없이 사라지잖아요. 근데 바울이 쓴 편지들은 몇천 년이 지난데도 불구하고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책에 들어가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바울은 자칫 잘못하면 둥둥 떠다니기 쉬운 사람이었던 거예요. 얼마나 많은 은혜를 받았는지 교만해지기가 굉장히 쉬웠던 겁니다. 교만하다는 건 하나님 의지 안 한다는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바울이 이제 깨달은 거예요. 아, 그래서 내게 육체의 가시를 주신 거구나. 그래서 바울이 이 자기의 약함을 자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로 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둥둥 떠나지 않게 하시려고 이러한 가시를 주셨구나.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교만하지 않도록 주님 의지하도록 주시는 것이 바로 가시입니다. 뭐 여러분, 뭐 유민이가 수능을 쳤지만 앞으로 여러분들이 다 아마 대학을 가거나 진로가 있겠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학에 떨어졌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데 그 때문에 전에는 기도 한번 안 하다가 드디어 하나님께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되고 자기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게 돼요. 만약에 내가, 만약에 우리가 어, 원하는 대학에 붙고 계획대로 술술 잘 풀린다면 어, 자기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뭐가 중요하겠어요? 그런 걸 생각해 볼 생각이, 마음이 있을까요? 아, 아무 부족함이 없고 아무 연약함이 없다면 사람이 의지, 하나님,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를 할까요? 그런데 만약에 우리의 연약함과 그리고 고난과 어려움을 통해서 주님 사랑을 알게 되고 주님의 뜻을 알게 된다면 어쩌면 그 약함이 우리에게는 가장 큰 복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여러분, 이런 의미에서 둥둥 떠나, 떠다니기 쉬운 우리를 겸손하게 할 육체의 가시든 어떤, 어떤 모양의 가시든 가시를 주셔서 주의 능력과 은혜가 여러분의 평생의 삶에 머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평생 인도하시는데 우리의 가시를 주셔서 우리가 주님을 늘 의지하고 살 수 있도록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잘남을 자랑하지 아니하고 주님이 주신 약함을 자랑할 수 있는 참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